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본 행사에 함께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서 무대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오늘 2022년 두 번째 마당 경상남도 무형문화재 공개행사 및 공개행사 활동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우리 모두를 위해서 내가 내빈이다 생각하시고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거창군에 이곳 저곳 거창 군민들이 불편한 부분은 없는지 부족한 부분은 없는지 늘 어머니 같은 마음으로 그리고 아버지 같은 큰 아량으로 살피시는 분입니다. 거창 군수님, 구인모 군수님 함께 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크게 그리고 거창군의 큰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지요. 국회의원 김태호님, 사무국장 김영조 사무국장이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거창향토연구소 정시균 소장님과 박노해 부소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바르게 살기 거창군 협의회 김홍조 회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네, 뒤쪽에 앉아 계시네요. 거창문화재단 황국재 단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6.25 참전 유공자회 신천팔 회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거창한 뉴스 백강희 대표이사님 함께 하셨습니다. 거창신보 박정자 대표이사님 함께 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우리 보존회 식구들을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수교육관의 이사이시죠? 형남용 이사님 자리하셨습니다.
예. 거창 전수교육관을 이끌어 가시는 분들을 일일이 한 분 한 분 모두 소개는 못해드리지만 보유자 후보와 보유자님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상남도 무형문화재 제17호 거창 삼배일소리 명예보유자 이수연, 보유자 후보 박상순, 이영숙, 그리고 경상남도 무형문화재 제30호 거창 일소리 보유자 박종섭, 보유자 후보 박성호, 경상남도 무형문화재 제36호 거창 301삼 보유자 이옥순, 보유자 후보 노계순, 경상남도 무형문화재 40호 거창 상여 디딜방아 액막이 소리 보유자 이정민. 자, 한꺼번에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단법인 향토민속보존협의회 박종섭 이사장님 무대로 모셔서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아침에 기온이 뚝 떨어져서 몹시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맑은 가을 하늘을 저희들에게 주신 신에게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지난 9월과 10월 두 차례 외부 행사가 있었습니다. 하나의 행사는 국립민속박물관 초청으로 추석 다음 날 할머니들 40 여러 분이 같이 가셔서 313 체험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제 아래 22일 날은 진주성 그 야외 무대에서 디딜방아 앵막이 소리 공연을 펼쳤습니다. 그런데 이 두 공연을 하면서 제가 느낀 것은 무엇이냐면 모두 다 이런 좋은 민속 문화재를 거창이 보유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그 관람객들이나 주최 측에서 굉장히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거창에서는 그렇지 않거든요. 이게 우리가 문화재가 너무 많아서 그런지 모르지만도, 문화재가 포화 상태라서 그런지 모르지만도 거창 사람들이 문화재를 잊고 있습니다.
유형문화재가 아니고 무형문화재입니다. 무형문화재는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이 없어지고 나면 자동 소멸되는 것입니다. 이런 문화재를 우리가 지금 거창에서 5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무형문화재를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외부에서 국립민속박물관에서 그 옆에서 농악 소리가 나고 달고 하니까 다른 부스에 있던 사람들이 전부 다 농악 소리 나는 대로 가는데 우리 부스를 참관하셨던 분들은 거의 빠지지를 않았습니다. 거의 빠지지 않고 그걸 313을 체험하러 오신 외국인들, 동남아인들이라든지 유럽, 미국인들 이런 분들이 그 앉아서 같이 체험을 해 주셨습니다. 진주에서도 진주 이것을 주최하신 포그라무의 박설자 회장님께서 정말 민속다운 우리 민속다운 우리 민속이다 라고 극찬을 해 주셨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우리 거창 국민들이 거창군이 보유하고 있는 이런 무형문화재를 많이 아끼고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군수님께서도 좀 더 깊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인모 군수님께서 직접 자리하셨습니다. 무대로 모셔서 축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예, 먼저 오늘 또 우리 거창군이 보유하고 있는 경상남도 유형문화재 3개 보존 행사를 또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또 행사 개최를 위해서 향토민속보존협의회 또 박종섭 이사장님을 비롯한 우리 세계 또 유형문화재 회장님 또 보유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좀 전에 또 박종섭 이사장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또 이 공개문화 행사는 우리 또 경상남도의 또 사업으로서 참 의미가 깊은 그런 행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오기까지 정말로 우리 박종섭 이사장님을 비롯한 또 거창 일소리, 삼배 일소리, 또 삼배길삼 보존회 회장님 또 대표님들, 회원님들 그동안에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이런 또 조금 전에 우리 이사장님 말씀하셨다시피 저도 이 행사 초반에 시작되기 전에 우리 민속 노래를 들어보니까 역시 참 노래도 흥겹고 또 춤도 너무나 자연스럽고 역시 우리가 또 보존해야 될 그런 길이 아닌가 그런 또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또 군에서는 무형문화재 보존을 위해서 또 많은 또 노력을 해야 됩니다만은 또 우리 또 유형문화재 특히 우리 거창군에 산재해가 있는 이 가야사에 대해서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는 우리 거열산성이 2019년도에 우리 국가 사적지로 지정이 돼서 국가 또 문화재로 승격이 됐고, 그 이후에 우리 거창의 또 개봉문화재, 개봉 또 발굴, 또 남아 무릉리, 또 가조에 또 저희들이 문화재, 또 남아 또 마를리 또 문화재, 이런 문화재를 발굴, 보존, 관리하는 것도 우리 또 군의 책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또 유형문화재는 살아있지만은 특히 또 무형문화재는 또 시간이 흐를수록 아무래도 이 보유자들이라든지 회원님들이 또 연로하시기 때문에 그만큼 또 보존하고 전승하는 데는 많은 또 힘이 더 들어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오늘에 이렇게까지 우리 거창 일소리, 삼배 일소리 또 삼배 길산 보존을 이끌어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또 민선 7기 이어 8기가 벌써 지난 10월 초에 벌써 100일이 지나버렸습니다. 그동안에 우리 또 국제연극제도 개최를 하고 또 저희들이 공약사업도 확정을 짓고 또 국비 도비 확보를 위해서 많이 또 뛰어다녔습니다. 또 우리 9월 29일부터 10월 2일까지는 우리가 3년 만에 개최된 거창 우리 대축제, 한마당 대축제에 그때 많은 또 국민들이 참여해 주셔가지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또 감악산에 저희들 또 아스타 국화꽃 축제도 보였다시피 한 10일 동안에 한 15만 명의 전국의 관광객들이 몰려드는 것입니다. 그래도 앞으로도 저희들이 또 이러한 우리 거창군이 보유하고 있는 또 무형, 유형 문화재를 잘 길이 보존 전승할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그동안에 많은 또 준비를 해 오셨는데 오늘 날씨가 무척이나 좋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가져주시고 오늘 참석하신 분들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좀 전에 우리 김태호 또 국회의원 사무국장님 또 소개도 있었지만은 또 위원님께서는 지금 국정감사 기간 중으로 외국에 지금 나와 계십니다. 그리고 또 할 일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막 거창군에 대한 행사는 저한테, 군수한테 저한테 맡겨주시고 중앙에서 많은 활동을 하시라고 제가 권유도 드립니다. 사무국장님 또 나와 계시지만은 오늘 또 이 행사도 또 축하드리라는 그런 또 말씀이 계셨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날, 이런 잔칫날, 제가 늘 사회자로 몇 회를 지금 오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제 춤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아, 예. 그럼 추임새도 넣어주시고 박수도 많이 주실 거지요? 예, 감사합니다.
괜찮았습니까? 감사합니다. 군수님 괜찮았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사회 보다가 춤추니까 너무 좋으네요. 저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2022년 경상남도 무형문화재 공개 행사 활동 개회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중식 시간을 갖고요. 12시 50분부터 2022년 두 번째 마당 경상남도 무형문화재 공개행사 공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